안녕하세요. 서작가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일하고 계신 부통령 제이디 밴스의 책 힐빌리의 노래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서 작가님, 이번 영상은 힐빌리의 노래, 책 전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이번 영상은 책 전반은 아니고 힐빌리의 노래에서 서 작가가 주목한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아동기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싶어요. 제가 책을 이야기하기 전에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이제 프랑스에서 잠깐 공부를 하고 돌아와서 논문을 써야 했을 때 사교육 쪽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가 이제 대형 학원이 아니었고요. 거기를 선택한 이유는 수업을 가르치면서도 아이들에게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학원이었고, 또 개인적으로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었습니다. 논술도 가르치고 영어도 가르치고 국어도 가르치고 뭐 여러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근데 기억에 남는 학생이 하나가 있어요. 아이는 학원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리고 공부도 꽤 잘했어요. 문제집도 잘 풀고 논술도 하면은 잘 써오고, 대신 너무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어머니가 그 학원 앞에서 미용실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어머니가 미용실을 그만두셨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는 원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원장 선생님과 같이 함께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었죠. 근데 아들을 위해서 시골로 내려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좀 놀랬죠. 사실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시골에서 올라오면 올라왔지 시골로 내려가진 않으니까. 근데 이제 아버지가 굉장히 폭력적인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 속에 얼마나 많은 분노가 있겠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이 아버지가 부엌에 있는 칼을 들고 벽에다가 그 칼을 꽂았다는 거예요. 벽에 칼이 꽂혔다는 거예요. 그 칼을 들어서 아이를 향해서 칼을 던졌다는 게 너무 충격이라서. 근데 다행히 애가 피했고 칼만 벽에 꽂혔다는 거예요. 이 어머니도 학대를 받으셨겠죠. 근데 그동안 참으셨나 봐요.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그때 아마 이혼 소송을 하셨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조부모가 있는 시골로 가서 아이를 위해서 차라리 농사를 지으면서 애랑 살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신 거예요.
지금도 그 아이가 생각이 나요.
자, 그럼 힐빌리의 노래의 저자 제이디 밴스의 개인적 역사, 그만의 히스토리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태생은 1984년생, 굉장히 핸섬하고 잘생긴 청년이죠. 오하이오주에서 태어났어요. 이제 아주 작은 미들타운. 원래 이름은 제임스 도널드 보먼이라고 해요. 이제 아버지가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혈통이고, 이제 아버지의 이름이 도널드 보먼이었어요. 어머니는 베스 밴스. 근데 이제 유아기 때 이혼했죠. 그럼 여러분 감이 오시죠? 이혼 가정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이혼을 겪는 가정에서 아이들이 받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그래요. 자, 거기다가 나중에는 어머니의 세 번째, 그것도 첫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 남편에게 입양이 됐어요. 이건 이제 어떤 가정인지 더 큰 감이 오셨을 겁니다. 다행히 제가 말하는 학생의 엄마처럼 이분에게도 조부모인 제임스와 밴스가 계셨던 거예요. 이 두 분이 길러주십니다. 이분들을 마마우와 파파우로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밴스로 바꾼 거예요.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아시겠죠? 책에서 아동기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조금 읽어드릴게요. 나는 상담사를, 여기서 나는 제이디 밴스입니다. 도저히 자신이 없었다. 낯선 사람에게 내 감정을 터놓고 얘기한다니 생각만 해도 토할 것 같았다. 대신 나는 도서관에 갔고 내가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행동들이 학계에서는 꽤 열띤 연구 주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일상적으로 겪었던 일들이 심리학자 사이에서는 아동기의 부정적인 경험이라고 불렸다는 거죠. 부정적인 경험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부모에게 욕설을 듣거나 모욕감을 받은 적이 있다. 부모가 밀치거나 멱살을 잡거나 혹은 부모가 던진 물건에 맞은 적이 있다. 가족이 서로 의지하지 않는 것 같다. 부모가 별거 혹은 이혼했다. 집안에 알코올 중독자나 우울증 환자나 자살을 시도했던 사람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신체적으로 학대를 당하는 모습을 목격한 적이 있다. 근데 이제 이것을 조금 더 정리를 하자면 유년 시절에 겪은 정신적인 외상, 정신적으로 우울하거나 자살을 하고 싶거나 까닭 모르게 숨어버리고 싶거나 이런 거를 초래할 만큼 충격적인 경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성인기까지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신체적인 트라우마로 국한되지가 않고 정신적인 문제까지 일으키죠.
그럼 이런 아동기의 부정적 경험이 어떤 증세를 일으키게 되나요?
뇌를 변화시킨대요. 그래서 일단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불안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이제 욕을 많이 해요. 그 다음에 무분별한 성관계. 동유럽 학생이 논문을 써놓고 다락방에 놓고 간 그 집에 제가 살게 된 적이 있어갖고 그 논문을 제가 주인의 허락하에 가져온 적이 있습니다. 어차피 그 동유럽 학생은 떠났고 그 주인은 그걸 읽을 필요 없고 어차피 버려야 될 거 저한테 가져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부분을 읽어봤는데 어떤 여성에 대한 연구였어요. 근데 거기서 무분별한 성관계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술, 약물 이런 게 나오죠. 아이들이 술과 약물에 쩌들게 되죠.
그럼 다시 요약해 볼까요? 아동기의 부정적인 경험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모에게 욕설을 듣거나 모욕감을 받은 적이 있다. 부모가 밀치거나 멱살을 잡거나 혹은 부모가 던진 물건에 맞은 적이 있다. 귀족이 서로 의지하는 것 같지 않다. 부모가 별거 혹은 이혼했다. 집안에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복용자가 있다. 집안에 우울증 환자가 자살을 시도했던 사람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신체적으로 학대를 당하는 모습을 목격한 적이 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아동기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논문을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얼마나 어린 시절에 상처가 컸으면 죄의식을 느끼지를 못할까, 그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힐빌리의 노래에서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조금 봤으면 하는가, 물론 저의 이제 주관적인 생각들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